지질과 지질 사이를 채워주는 거예요. 지질과 지질 사이를 견고하게 채워주니까 어때요? 피부가 팽팽해져요. 보이세요? 이 끈적임이 느껴지시나요? 응? 끈적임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광이 어떤가요, 여러분들? 광이 좀 보이실까요? 그림자가 없기 때문에 얼굴이 더 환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얼굴이 이렇게 막 속건조가 심해지고 홍조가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여러분들? 햇빛도 강해지고 공기 중에 습도가 없어지잖아요. 살짝 바람만 불어도 얼굴이 금방 건조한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저희 화장품의 가장 궁극의 목표는 예방이에요. 예방. 바이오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의 노화를 늦춰주는데 한 몫을 할 수가 있어요. 지질과 지질 사이를 채워주는 거예요. 지질과 지질 사이를 견고하게 채워주니까 어때요? 피부가 팽팽해져요. 그 팽팽해진 그 기준이 뭐냐면은 이 히아루론산이에요. 그 히아루론산이 수분의 역할도 하지만은 지질, 우리가 말하는 공구리 역할을 하는 게 히아루론산이란 말이에요. 지질과 지질의 간격을 없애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샐 틈 없이 피부가 계속 당겨져 있는 상태겠죠. 그 다음에 이 히아루론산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보조해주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히아루론산이 많아야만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자기가 맡은 일을 열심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십 대가 되면은요, 여러분들 히아루론산이 육십 퍼센트가 소실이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오십 대가 넘어가면 어때요? 피부가 쭈글쭈글쭈글쭈글해지죠. 거기에 얘를 끊임없이 넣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얘는요, 여러분들 두 번, 세 번 레이어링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듬뿍듬뿍 발라볼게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 끈적임이 느껴지시나요? 어? 끈적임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지금 광이 어떤가요, 여러분들? 광이 좀 보이실까요? 이렇게 코팅 역할도 해주지만은 얘는 초저분자예요, 여러분들. 초저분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표피에 남아있지가 않아요. 진피 쪽으로 쑥 들어가 버립니다. 거의 전혀 끈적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제가 한 번 더 발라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한 번 더 발랐어요. 이게 끈적인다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제 이 손이 가는 속도가 빨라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벌써 속으로 싹 먹었어요. 근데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여러분, 제가 바르면 바를수록 얼굴이 더 환해지는 걸 아마 느끼실 거예요. 이 세포와 세포 사이를 그 간격들을 다 촘촘하게 채워주니까 피부가 다 펴진 것처럼 보이면서 그림자가 없기 때문에 얼굴이 더 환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광이 날 수 있는 거는요, 여러분들 주름과 주름 사이가 많다 그러면은 이렇게 광이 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물을 먹지 않고 있기 때문에 피부가 헐거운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두 번 발랐죠? 세 번은 못 바를까요?
발랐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때리는 소리가 들리죠, 여러분들? 표피에 남아있는 느낌이 드나요? 뭔가 드라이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얘는 초저분자이기 때문에 피부 속으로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 피부 광이 보이시나요? 모공이 닫히는 원리는요, 그냥 피부 밀도예요. 밀도가 좁아져야만이 모공이 닫힙니다. 바이오 트리트먼트가 모공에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피부 밀도가 좁아진다는 얘기잖아요. 모공이 좋아진다는 거는 결론은 탄력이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너무 피부 깨끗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맑아 보이지 않나요? 제가 세 번 발랐죠. 네 번은 못 바르겠어요? 이렇게 바릅니다, 여러분들. 끈적임이 있어 보이나요? 얼굴이 점점 더, 더 환해지는 거를 느끼시죠? 속건조 걱정하지 마세요.